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어 종이접기를 해볼 거예요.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종이접기 세트고요. 문어 포함해서 여덟 종류의 바다 생물을 만들 수 있어요. 저는 바다와 관련된 거의 대부분을 좋아하는데요. 어, 아마 사는 곳에 바다가 없어서 그런지 언젠가 바다가 보이는 집에서 살고 싶어요. 음, 아무튼 귀여워서 시작했는데 이거 다리 접는 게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어릴 때 잠깐 종이접기 교실도 다닌 적 있었는데 아무 소용이 없네요. 어, 지금은 문어 머리 모양을 잡아주는 중인데 생각보다 잘 안 펴져서 정말 이걸로 완성이 맞나 의심했습니다. 네, 문어를 완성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 네, 문어만 만들고 끝내기에는 제 영상이 너무 영양가가 없어질 것 같아서 어, 그림도 함께 그려서 완성해볼게요. 저는 배 같은 것도 좋아하는데 보통 엄청 큰 건물이나 거대한 조각, 자연경관을 보면 묘하게 웅장해지는 기분이 들잖아요. 어, 저는 건물 같은 데서는 잘 모르겠는데 어, 큰 선박 같은 거 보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다 근처 여행 가서 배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혼자 엄청 걸어다니고 그랬어요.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귀여운 연체동물이랑 좋아하는 배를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있는 건 참고로 스프루언스급 구축함 피아프인데요. 어, 그거 파고들 정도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책에서 주워 읽었습니다. 제가 뭐 보고 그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그나마 그리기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모작의 포인트는 그 사물에 대한 이해도인데 전 이 배에 대해 세세하게 모른단 말이죠. 구조 같은 거나. 아무튼 시력도 안 좋은데 사진에만 의존해서 그리려니까 대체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정말 배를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게 맞나. 문어랑 배를 같이 등장시키고 싶었기 때문에 조금 다이나믹한 상황을 연출해보려고 해요. 뒤에는 불이 났는데 이거는 제가 배 뒷부분을 그리기 힘들어서 그냥 불을 냈습니다. 선은 다 땄는데 뭔가 그림이 제대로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채색도 해보았어요. 어, 근데 색연필이 <laughs> 얼마 남지가 않아서 진짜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모아서 채색해보았습니다. 뒤늦게 편집하면서 느낀 건데 어, 이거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공감할 수도 있어요. 왠지 채색 다 했는데 채색 안 한 게 더 괜찮아 보일 때 있지 않나요? 지금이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문어는 다 접었으니까 일곱 종이 남았거든요. 고래, 물개, 해달, 해마, 게, 소라게, 복어 이렇게 남았는데 추천해주시면 다음에 제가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을 함께 모아보았는데 어, 어디 가서 이거 보여주고 이런 걸 좋아한다고 하는 생각을 해보니까 좀 웃기긴 하네요. 네, 아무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들 좋아하는 것과 늘 가까이 할 수 있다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